음, 이 전철이 아닙니다.
この、어, 전철, 전철, 된,
어, 어.
아, 전철. 明日雨が降りませんから買い物しちゃいたいです。
오!
楽しくて面白く勉強をしました。
두 가지 특징을 제가 얘기해 드렸어요. 첫 번째는 예외조사이다. 가, 欲しい. 그 다음에 두 번째, 欲しい는 이 형용사다. 그래서 이 형용사의 활용을 쓰시면 됩니다. 일본인 친구를 갖고 싶었습니다. 해볼까요?
日本人の友達が欲しかったです。
좋습니다. ます형 플러스 たい 해서 뭐뭐 하고 싶다라고 적혀져 있는데요. 食べます에서 ます를 뺀 부분같이. 그래서 食べたい,飲みたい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됩니다. 일단 마시고 싶다 뭐라고 하면 될까요?
飲みたい。
음, 그럼 뭐 마시고 싶습니다.
飲みたいです。
마시고 싶지 않습니다.
飲みたくありません。
음, 좋아요. 広い家が好きですか?
어, 好きじゃないです。
오, なんでですか?
어, 掃除が大変で、大変ですから、ね。
오, 오, 청소가 힘드니까 좋습니다. 친구에게 생일 선물을 주러 갑니다.
友達に誕生日のプレゼントを주러あげに行きます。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 삼 강 넘어갈게요. 누군가에게 뭔가를 권할 때 쓰는 말이에요. 첫 번째, 일 번 보면은 ましょうか 하고 뭐뭐 할까요? 라고 적혀져 있죠? ます 빼고 ましょうか 붙이면 뭐뭐 할까요? 가 돼요. 추우니까 밖으로 나갈까요?
寒いから外に出ましょうか？
어, 여기서도 出ましょうか 보다는 出ましょうか.
出ましょうか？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길게 발음해 주셔야 합니다, 항상. 피곤하니까 집에 갈까요?
疲れましたから家に来ましょうか？
집에 가는 거는
帰りましょうか？
좋습니다.
네.
끝이 다 뭐로 끝나죠, 이 그룹은?
이 그룹은 다 루로 끝납니다.
맞아요. 그게 가장 큰 특징. 두 번째 특징은 る 앞이 무슨 발음, 무슨 발음?
네. 이 단, 에단.
그쵸. 제가 동사 원형을 불러드리면 몇 그룹인지 그리고 ます형으로 바꿔주세요. 休む 몇 그룹?
일 그룹 休みます.
좋아요. 그 다음 する.
삼 그룹 します.
좋아요. 그 다음 寝る.
寝ます. 이 그룹.
어, 맞아요. 같이 밥을 먹어서 즐거웠습니다.
네. 一緒にご飯を食べて楽しいでした。
楽しいでした. 확실해요?
楽しかったです。
맞아요.
<laughs>
불을 끄고 문을 닫을까요?
電気を消してドアを開けましょうか？ 닫을까요? 閉めましょうか？
開けましょう라는 뜻이 뭐죠?
<laughs> 열까요? <laughs>
맞아요. 칠 강도 태형인데요. 단독으로 쓰는 거예요. 단독으로 쓰면 반말로 뭐뭐 해줘, 뭐뭐 해 라는 뜻이 돼요. 공부해, 밥 먹어 이런 느낌입니다. 여기에서 사진 찍어줘.
ここで写真撮って、
좋아요. 저기서 노래해.
あそこで立って、
어, 좋아요. 거기에서 전화 빌려.
そこで電話かって、어, 잠시만요.
그건 사. 借りる.
かり、借りて、かり
좋아요. 오늘도 테형으로 만들 수 있는 두 가지 표현 볼게요. 첫 번째, ても가 뭐뭐 해도예요. いいですか? 괜찮습니까? 좋습니까? 그래서 붙여서 てもいいですか 하면 뭐뭐 해도 될까요? 뭐뭐 해도 됩니까? 이런 뜻이에요. 두 번째, ては는 뭐뭐 해서는 いけません 안 됩니다. てはいけません 뭐뭐 해서는 안 됩니다. 뭐뭐 하면 안 됩니다. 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 만들어보기 해볼게요. 저는 안 타니까 타도 됩니다.
私は乗りませんから乗ってもいいです。
맞아요. 택시를 타고 가도 될까요?
タクシーに乗って行ってもいいですか？
맞아요. 요거는 ている라는 건데요. 뜻이 여러 가지 있는데요. 크게 세 개 한번 볼게요. 첫 번째 보면은 뭐뭐 하고 있다, 진행, 지금 밥을 먹고 있다, 공부하고 있다 이런 거예요. 두 번째는 뭐뭐 하다 해서 습관이라고 적혀져 있죠. 매일같이 하는 일 혹은 매일같이 일어나는 상황이에요. 세 번째 보면은 뭐뭐 하고 있다 해서 상태이잖아요. 창문이 열려있는 상태, 창문이 닫혀있는 상태, ている를 씁니다. 남동생은 방에서 지갑을 찾고 있습니다.
弟は部屋で財布を探しています。
음. 어, 좋아요, 좋아요. 아빠랑 언니는 닮았습니다.
父と姉は似ています。
맞아요. 그러면 우리 각자 이상형을 일본어로 한번 얘기해볼까요? どんな人がタイプですか? 뭐 성격도 좋고 외모도 좋고.
오, 오, 오.
지금 여자친구를 표현하시면 되죠.
네.
맞아, 맞아. 맞아.
굉장히 카와이하죠, 그쵸? <laughs> 카와이 이토가 타입です。
そして
<laughs> 어, そして、なんか、어,
테형을 쓰면은 여러 말을 할 수 있어요. 뭐뭐 하고, 뭐 하고.
可愛くて、착하다, 착하다. 아, 優しくて、어, 終わります。
음. 優しくて 그 뒤에 문장을 완성해주세요.
優しい人がタイプです。
어, 좋아요, 좋아요. 테형을 활용한 문법인데요. てから라고 적혀져 있죠. 테형의 기본적인 뜻은 뭐뭐 하고, 뭐뭐 해서, 그리고 から는 뭐뭐부터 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뭐뭐 하고부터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자연스럽게 얘기하면은 뭐뭐 하고 나서, 뭐뭐 한 다음 이렇게 됩니다. 매주 월요일은 편의점에 갔다가 학교를 갑니다.
毎週の月曜日はコンビニに行ってから学校に行っています。
음, 좋아요. 한번 연락하고 만나러 가도 될까요?
一回連絡してから会いに行ってもいいですか？
맞아요. 毎晩寝る前に何をしていますか?
私は毎、毎晩論文を書いています。
かわいそうな 불쌍한. <laughs> かわいそうですね. 제목에 てしまう라고 적혀져 있고요. 뜻은 해버리다 라는 뜻인데요. 테형이 쓰였지만 뒤에 しまう는 동사다. 그렇기 때문에 てしまいます, てしまいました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그는 모르니까 자료는 제가 만들어 버리겠습니다.
彼はわかりませんから、資料は私が作ってしまいます。
좋아요. 그 일은 저밖에 몰라서 제가 해버리겠습니다.
その仕事は私しかわかりませんから、私がやってしまいます。
좋아요. 줄임말이 있어요. 회화체에서 훨씬 더 많이 씁니다. ちゃう라고 되어 있죠. 뜻은 똑같아요. 근데 어떻게 바뀌냐면 てしまう 자체가 ちゃう로 바뀌어요. 그리고 ちゃう가 동사예요. 그래서 ちゃいます, ちゃいました 이렇게 됩니다. 그거 해버렸어요.
それをやっちゃいました。
맞아요. 우리 미션 てしまう 플러스 다른 문법 하나 더 넣어서.
明日雨が降りませんから、買い物しちゃいたいです。
오, 자, 그러면은 우리 마지막으로 수업 어땠는지 일본어로 한마디씩 하고 끝낼까요? <laughs>
그냥 재밌게 했는데.
자, 그럼 생각하고 계시고 장 먼저.
面白くてたくさん勉強になりました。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会社に通いながら勉強するから大変でしたが楽しかったです。
음. 오, 좋습니다.
어, 楽しくて面白く勉強をしました。
そして
そして、そして、어、そして、役に立ちました。
ありました。お疲れ様でした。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お疲れ様で
お疲れ様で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した。
した。
みんなバイバイ。
안녕.